아, 모라스 스킵. 그렇지. 이거 여기까지인 것 같은데 내 생각에는 스킵이 모라스에서 사냥을 일단 열심히 하자. 어우, 벌써 사람이 많네. 이렇게 많다고 사람이? 이거 빌드를 어떻게 짜는 게 나으려나? 여기다가 깔고 여기다가 깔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렇게 깔면은 아래에서만 해도 좀 괜찮을까요? 나쁘지는 않은 것 같은데 여기가 좀 근데 힘들긴 하다. 아니면 코강을 좀 더 빡세게 하는 게 방법인데 지금 이게 되게 성장 속도가 막 빠르고 하다 보니까 진짜 정신없어요. 이 안에서 살아남아야 된다. 마코가 너무 낮아. 강화코가. 큰일났다. 메소 못 먹는다. 그러게. 아, 자석펫 있으면 좋을 것 같긴 한데 너무 부담이라 그게. 근데 이거 젠 속도 좀 빠른가? 이거 다 잡는 게 말이 안 되는데? 18,000 나오는데? 그냥 대충 잡아도 약간 흘리고 막 투킬나도 18,000이 나오네. 17,000, 18,000? 아, 제가 그 세계정은 맞는데 그 베라 서버에 캐릭터가 있었어요. 옛날에 하이퍼버닝 하다가 말았던 거. 그래가지고 모라스까지는 좀 스킵이 돼 있는 것 같네요. 네, 강화할 게 9개여가지고 난이도가 조금 있는데 문제가 이거예요. 안 나와요. 아, 생각해보니까 이거 만들 수도 있구나 이제. 아, 만들 수가 있잖아. 제작이 되잖아. Siege Bomber, Summon Crew. 이거를 차라리 제작해가지고 다 잠갔죠. 이제 필요 없습니다. 코어 다 올려가지고 나머지 그냥 싹 다 분해하면 돼요. 그렇지. 아, 된다 된다 된다. 파멸룬이 있었구나. <laughs> 아, 파멸룬이네. 한번 해봅시다. 저 어떻게 하는지는 모르겠는데 그냥 설치기 깔고 이거 붙이고 헤드샷 이거 써주고 헤드샷. 오케이. 아, 나쁘지 않아. 아, 극딜 버프 안 썼다 이런. <laughs> 분리파티. 아, 극딜 버프를 안 썼네. 아, 역시 레벨이 높으니까 금방 잡네요. 헤드샷 헤드샷 마무리. 그렇지. 분자벨도 나왔고. 이렇게 하고 이제 아이템 버닝을 완료를 하면은 그 다음은 벨룸인데 가능은 한데 지금 굳이 할 필요가 있나? 설치 설치 설치. 6번 쓰고 5번 쓰고 bind bind. 아이고, 안 넣었다. 헤드샷. 아이고, 잠시만, 이게 안 보여요. 내가 바닥이 안 보여서 못하는 게 아니고 바닥이 안 보여가지고. 살짝 이거 데스 트리거 써주고 headshot headshot 마무리. 아, 뭐 쉽죠. 파플라투스까지는 뭐 굳이 지금 안 해도 될 것 같아서 여기까지만 일단 하고 나머지는 뭐 못할 정도는 아닐 것 같아서 아이템 끼고 다시 사냥하러 가자.
아, 에스페라도 스킵을 하군요. 나 어디까지 한 거야 도대체? 매포를 좀 바꿔서 MVP를 좀 미리 올려둘까? 20만원, 30만원 정도? 그러면은 골드 정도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경뿌 있다. 우리 프로길드 분들, 시청자분들도 오셔도 됩니다. 경뿌 하나 뿌려드릴게요. 19분에 뿌릴 테니까 천천히 오십시오. 아니 뭐 사람이 이렇게 많아. 와, 사람이 왜 이렇게 많아. 캡틴 사냥이요, 편해요. 제자리 사냥이 가능하긴 한데 굳이 또 꼬집자면은 주기적으로 설치하러 다녀야 되는 거? 1분마다 깔아야 돼서 뭐 그런 불편함은 좀 있네요. 근데 캐릭터가 뛰어다니는 것보단 사실 훨씬 낫다. 12시 지나면은 좀 여유 있을 거예요, 그때는. 자, 여러분들 240레벨 찍도록 하겠습니다. 레벨업! 230부터 240까지는 한 2시간 조금 넘게 걸린 것 같네요. 여기부터 확실히 오래 걸리긴 해요. 힘들었는데 저는 셀라스로 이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근데 혹시 저랑 딜 하나 어떻습니까? 뭐냐면은 자석펫을 제가 3일 뒤에 정가 주고 구매할 수는 있거든요. 근데 그러면 좀 그때까지 사냥이 계속 불편하잖아요. 자석펫을 조금만 해보고 그 3일 뒤 딱 열렸을 때 가격대로 그냥 400억에서 빼버리는 거는 좀 어떨까. 그러니까 내가 한 번에 뽑아도 120억은 맞는 거지. 내가 그냥 내가 이득 봤을 뿐이고, 안 그러면 그때까지가 너무 불편할 것 같기도 하고, 저도 솔직히 하기 싫거든요. <laughs> 너무 무서운데 방법이 없다. 아무리 머리를 싸매도 좋은 아이디어가 없어요. 내 생각에 한 두 바퀴 돌아야 돼. 근데 두 바퀴면 전 무조건 손해거든요. 여러분들 제가 평생 진짜 자석펫 안 한다고 다짐했는데 뭐 이 3일 동안 불편하게 사는 것보다 그냥 조금 비싸게 해가지고 편하게 즐기는 게 어떻겠냐라고 생각을 해서 원더베리를 그냥 캐시로 사가지고 여기서 원래 원더 블랙을 띄워야 되죠. 아, 하나 나왔다. 토니. 아, 이게 나오네 그냥. 아, 나왔다. 하나 더? 아, 이러면은 다시 평균. 아, 이러면 다시 평균. 이러면 다시 평균입니다. 나쁘지 않습니다. 역시 확률 조작 이후로 거짓말은 하진 않아요. 자, 여기서 이제 곰이랑 토니 중에서 집어넣고 얘가 두 개 있으니까 얘를 넣자. 여기서 자석 펫이 뜰 확률은 10%로 알고 있습니다. 자, 도전! 하나, 둘, 떴냐? 아, 뭐야, 여기 보이면 어떡해.
지금 금액이 한 7, 80억 들어갔는데, 그러니까 이래서 자석펫을 하면 안 돼. <laughs> P가 자석펫이고 D는 쓰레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하나, 둘, 떴냐! 오! 와, 이게 무슨 일이야. 미쳤다. 그리고 여러분들 푸딩딩 이런 펫들은 제가 나중에 캐교 되는 날에 무료로 뿌리겠습니다. 카오스 파플라투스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한 번, 두 개, 그 다음에 버프 써주고 나오면은 bind 이거 써주고. 오, 이거 안 되는데 딜이? 아, 된다 된다 된다. 천천히. 아, 죽었다 이거. 와, 살았다. 그냥 요런 맛인 것 같은데. 계속 헤드샷 쓰고. 아, 어렵진 않네 캐릭터 자체가. 아, 자, 무적기가, 아, 무적기가 뭔지 <laughs> 기억이 안 나. 아, 데드아이 써주고 데스트리거 써주고. 자, 그 다음에 아, 이름이 뭐냐 이 친구. 오, 아, 저기 지속딜이 좀 있어가지고 괜찮네. 넘어갔습니다. 근데 단순하네요 되게. 그냥 헤드샷 쏘고 평타 치다가 큼지막한 거 돌아오면 쓰는 느낌 그냥. 오케이, 컷! 극딜 순서가 아직 좀 익숙하진 않은데 적응이 좀 돼야 될 것 같습니다. 이 부분은 민망하네요. <laughs> 약간 좀 딜찍누로 잡은 느낌이라 재미는 있어요. 재미는 있는데 약간 좀 어려워서 아직. 그리고 이걸로 그대로 그냥 스호까지 한번 가볼게요. 세일함 사가지고 2번 분리파티까지. 아, 분리파티 껐어 또. 아, 미치겠네. 자, 여기 하다가 backstep. 근데 약간 이동 속도가 좀 느려지는 것 같아요. 요거 총 쏠 때. 근데 이거 원래 평타가 효과음이 이렇게 없어요? 아니, 어떻게 이렇게 없을 수가 있어? 이게 약간 중극딜인가 보다. 방금 쓴 게 데스트리거랑 블리파티 해가지고 요게 중극딜 같아. 이게 45초야. 자, 갑니다. bind 걸고. 아, 이거 꾹 누르고 있어도 꺼지네. 아, 미치겠다. 불소원샷이 아니고 제 이름 뭐였더라? <laughs> 아, 이름에 입에 안 붙냐. 미치겠네. 지금 패턴도 패턴인데 의식하면서 쓰는 그 이름이 생각이 안 나가지고. 이름 뭐였어 얘? 블리파티. 블리파티. 블리파티가 키다운이면 끊기네요 그냥. 그렇지. 컷!
오, 멋있다. 이거는 앞으로 상자 깔 때 무조건 저겁니다. 여기까지 깨니까 유니크로 올라갔어요. 방어구가 300만 정도였었죠 처음에. 지금은 538만 정도로 많이 올랐습니다. 아, 맵이 많이 넓어요 진짜. 죽겠어 이것 때문에. 여러분들 245레벨 찍겠습니다. 레벨업! 사상 6이 가장 무난하긴 하니까 아래쪽에 깔고 위쪽을 왔다 갔다 퍼실하면 젠컨 난다. 아, 2번 bomber 말씀하신 걸걸? 오케이. 하고 여기다가 fountain. 오케이. 와, 여기다. 진짜 여기 18,000 나온다. 안 나오면 말이 안 돼. 경험치 쿠폰 50%. 600만 메소에 10개 삽니다. 감사합니다. 봉푼들님. 오, 큰 손이다. 추경 700에 산대. 나 저기다 갖다 팔자. <laughs> 이러면 안 되겠죠. 자, 바로 사냥하러 가겠습니다. 잠깐만 쉴까? 너무 힘든데? 5분만, 3분만 쉬자, 3분만. 여러분들, 플래티넘 애플 진짜 미친 짓이지? <laughs> 플래티넘 애플은 미친 짓이지? 아, 이게 3배 쿠폰 없으니까 좀 진짜 힘이 빠지네. 1시간밖에 안 남긴 했는데. 아, 하나에 3,500원이야? 1억 3천 4천이네. 아, 너무 비싸구나. 아, 이거는 아닌 것 같다. 근데 3개만 사보자. <laughs> 쉽지가 않은데 딱 3개만 사보자. 그냥 궁금하잖아. 또 언제 이런 거 해보겠어요. 한 번 맛보면 평생 안 할걸? 하나, 둘. 좋아. 오히려 심볼 레벨 부족할까봐 심볼까지 챙겨주는 거 아주 좋습니다. 하나, 둘. 오, 4배 나왔다. 경매장 거래되는 날 과연 이게 얼마까지 될까? 예, 한번 팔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최대한 10시까지 와가지고 다시 한번 오픈런 뛰고 점심 조금 넘어서 우리 세르니움 들어갈 수 있게끔 16시간 40분 같이 해주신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현상금 제발. 아, 그렇지. 근데 룬 뜨면 가겠습니다. 좋아. 오늘 현상금 나쁘지 않다. 룬 떴다. 바로 가자. 아! 아, 스킬도 다 준비해놨는데 지금 분리파티랑 다 빼놨는데. 아, <laughs> 짜증나. 아니야, 프리토가 나왔다고 생각하자. 우리는 폴로를 본 게 아니고 프리토를 봤어. 방금. 방금 프리토였는데요? 캡틴이요. 개인적으로 뭐 만족스럽습니다. 딱히 불편한 점 많이 없고 아직. 그란디스 사냥을 한번 봐야 되겠지만 좋아요. 그냥 전체적으로. 똑같은 질문 30분 단위로 받는다고? 아니에요. 10분에 2번 받아요. 10분에 2번. <laughs> 근데 또 궁금할 수 있지. 한 사람당 한 번 물어보는 건데 내가 그거 가지고 뭐라고 할 수는 없으니까. 666이다. 미쳤다. 극딜이 길어서 딜로스. 오오. 이번엔 진짜다.
프리톤 안 합니다. 경험치 그 효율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메이플 하면서 푸시는 걸러야 돼 그냥. <laughs> 캐릭터? 캐릭터 왜? 이분도 신중한 얼굴이네? 저 눈은 왜 이렇게 사기꾼 같냐고? 옛날에 이런 사람들이 사기 많이 쳤어요. 약간 따묵 잘하고 타이밍 사기 잘 치고 짜증나는 말투야 사람. 오오 감사합니다. 아, 제가 오해를 했네요. 이렇게 친절하신 분인데 아우 감사합니다. 잘 쓰겠습니다. 제가 오해를 했습니다. 아, 제가 사람 보는 눈이 없어가지고 사람을 얼굴 보고 또 판단을 하면 안 된다는 게 내면을 봐야 되는 거란 말이야. 아, BTP예요. 아우 감사합니다. 아씨, 레벨업 했네. 생각해보니까 저 신중한 얼굴 한 사람 중에 착한 사람을 본 적이 없어. 뒤통수 치는 얼굴. 아주 조심해야 되는 눈입니다. 생각해보니까 아, 관상은 과학이 맞더라고요. 예, 아무튼 뭐 축하드립니다. 260. 아, 축하드립니다. <laughs> 그렇지. 자, 255레벨 찍었습니다. 이제 시간당 한 14% 정도, 13%에서 15% 정도 오른 것 같고요. 저는 이제 리맨으로 넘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 제발 스킵되라. 오, 나 길도를 어디까지 한 거야. 원하는 사냥터는 솔직히 2-8이거든요. 2-8 try 한번 해보고 안 되면은 바로 떨어뜨리겠습니다. 그냥 사냥터. 아, 이거 안 되겠다. 2번, 3번, 3번 깔고 나는 이 위에서만 공격을 하는 거지, 광역기로. 오, 스트레인지 봄도 아래 맞고 노틸. 3분에 아까 750인가 나왔죠? 여기 너무 괜찮다 진짜. 윈브 캡틴이요? 윈브요. 캡틴 그 정도는 아니지. 왜냐, 설치기가 일단 마이너스야. 윈브는 깔아두면 알아서 놀아. 거기서 게일 날리고 vortex 날리면은 지들이 알아서 잡아주는데 얘는 자리를 잡아서 공격을 해야 되니까 거기서 이미 좀 감점 요소가 있죠. 뭐 냉정하게. 근데 이제 일반적인 직업들 생각하면은 그래도 좋은 편이죠. 누구는 모라스에서 맨날 저 뺑뺑이 돌리고 있는데 이 친구는 제자리에서 그냥 광역기 딸까 광역기 딸까 이러고 있으니까 이거를 못 이겨.
프로님 곧 260이라 질문드려요. 260까지 육성 중에 어디 구간이 가장 고비였나요?
240에서 255까지.
왜냐면 240을 찍으면 보통 다음 지역을 넘어갈 것 같잖아요. 근데 여전히 그 춤이 괜찮고 45를 찍어도 조금 애매해요. 문부랑 이제 랩차가 좀 많이 나다 보니까 포스도 높아지고, 그래서 마찬가지로 사냥이 잘 안 돼서 저는 245까지 그냥 그 춤에서 있었거든요. 리메는 경험치가 뭐 많이 안 오르는 거는 어쩔 수 없는데 사냥이 편하니까 여긴 괜찮아요. 모라스 문부가 지옥입니다 진짜. 여러분들 저 하이퍼버닝 마무리하겠습니다. 물론 이게 끝나도 이제 다시 또 육성을 해야 되겠지만 오늘은 260만 찍고 좀 쉬고 싶네요. 시간은 25시간 45분 정도 걸린 것 같습니다. 레벨업 가자! 야, 극성비 안 쓰고 초성비 안 쓰고 PC방 안 가고 열심히 해가지고 레벨업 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6차는 오늘 안 하고 이거는 제가 경험치 숙제로 좀 모아와가지고 일요일날 바로 전직할 수 있게 만들어 둘게요. 이번 주 목표는 5000점 따는 거예요. 지금 조각을 100개를 얻을 수 있거든요. 이거 5000점 따는 순간. 그러면 야누스를 금방 제가 쓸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요거를 목표로 한번 수요일까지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요일날 와가지고 그때는 거래가 되니까 메소마켓으로 거래를 해서 드메템 한번 맞춰보고 뭐 주간 보스도 좀 가보고 그런 식으로 한 다음에 또 사냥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